여호와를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 없다는 제목. 부족함이 없다.
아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게 누구예요? 여호와는 구약의 여호와죠. 하나님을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어요.
아멘, 아멘.
그러나 찾지 않는 자는 곤고와 어려움과 고통이 있어요. 똑같아요. 그러면 지금도 신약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매달리는 자는 부족함이 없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시편에 다윗이 그랬지요. 가장 고난 있을 때 그 말씀을 시를 썼어요. 뭐랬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아멘.
예, 저도 요즘 산에 막 그때는 많이 갈 때는 비가 부럭부럭 와도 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쉴만한 물가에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해 자기 이름을 위하여 얘를 내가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잖아요. 무섭잖아요. 비가 부슬부슬 무서운데도 그걸 하고 가는 거예요.
아멘.
그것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아멘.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아멘.
예, 네, 여든두 살 먹은 그 국민일보 예, 어, 날리시는 그분이 있었는데 장로님인데 이 빌라 같은데 엘리베이터도 없고 보통 오 층까지 올라가면 얼마나 힘든가 모르는데 다리 아프고 그럼 그, 그걸 하면서 올라간다고 여기다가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래요. 어, 우리가 마찬가지로 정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 부족함이 없게 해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 오십일 장을 다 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오십일 장입니다. 오십일 장. 이사야 오십일 장을 다 보세요. 이사야 오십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의를 좇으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나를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난 음? 반석과 너희를 파는 우물간 웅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생산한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혈렬이 단신으로 있을 때 내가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대케 하였느니라. 자, 보세요. 아브라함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불렀어요.
아멘.
내가 몇 살이냐? 갈대아 우르에서 어, 칠십오 살에 불렀어요. 그래도 하나님 말에 순종하니까 부족함이 없이 그가 또 믿음의 조상까지 됐어요.
아멘. 아멘.
이걸 뭘 얘기해요? 오늘 아브라함은 없어도 너희도 오늘 늦게 불렀든 일찍 불렀든 말씀대로 살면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면 부족함이 없어요.
아멘. 아멘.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자기 혼자 해치려니까 얼마나 어려워. 자기 혼자 가려니 얼마나 어려워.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우리나라 그 박 대통령이죠. 우리가 저 부산까지 고속도로를 다 냈잖아요. 고속도로 동부도 다 냈지만 그때도 막 다 반대, 무슨 우리나라 무슨 차를 반대냐고 다 반대했어요. 그러나 지금 그것도 얼마나 좋아요. 그냥 우리 가기만 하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멘.
네, 엄청나게 그게 다 월남, 월남 가서 그 죽어서 그 돈으로 그거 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길을 내놓으면 가기만 하면 되잖아요.
아멘. 아멘.
네, 가기만 하면 우리 정말 대한민국의 도로 정말 잘 됐어요.
아멘.
아주 잘 됐어요. 또 잘못 가도 또 금방 돌아올 수 있고 다 잘 됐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을 때는 길을 다 내줬어요.
아멘. 아멘.
이 길이 뭐냐? 하나님 말씀의 길이에요.
아멘.
이 말씀대로 살면 길이 잘 통과되고 말씀대로 안 살면 어려움과 고통이 와요.
아멘.
이걸 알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말씀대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잠언서, 잠언서 이십팔 장을 한번 봐요. 잠언서 이십팔 장은, 아, 이십팔 장, 잠언서 이십팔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악인은 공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악인은 뭘 찾아? 몰라. 하나님 말씀 줘도 몰라. 이 말씀 줘도 아무것도 줘도 몰라.
아멘.
그러나 우리는 딱 그, 아, 이거, 이거 아니네.
아멘. 아멘.
대부분 알잖아. 아, 이거 잘못 가는 거네.
아멘.
대부분 알아요. 우리는 악인은 몰라. 몰라. 뭔지를 몰라. 악인이 뭐요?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는 거예요. 악인이지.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믿지 않는 악인이에요. 그래서 우리 저와 여러분은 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시편 백오 편을 봐요. 시편 백오 편이에요. 시편 백오 편을 다 펴세요.
자, 시편 백오 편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에 즐거울지어다. 여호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이게 뭐냐면 다른 거 없어요. 구하는 자는 즐거워. 하나님 말씀 구하는 자가 뭐야? 그 말씀대로 살라고 구하는 거잖아요.
아멘.
즐거워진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아멘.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고통이 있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가 행복해요.
아멘.
이 사람이 쓰임받아요. 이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역행으로 가는 사람은 동행하는 게 아니라 뭐만 와요? 진노가 와요. 진노. 누가? 하나님이 말을 안 들으니까 진노가 와요. 시편, 시편 이십사 편을 봐요. 이십사 편을, 이십사 편을 다 봐요. 이십사 편이에요. 시편 이십사 편을 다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편. 이십사 편 육 절을 보겠어요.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응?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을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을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어, 하나님을 찾으면 항상 하나님이 무슨 길로 인도해? 평안한 길로 인도해.
아멘.
평탄한 길로 인도해.
아멘.
대로로 인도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아멘.
역대하 이십육 장. 역대하예요. 역대하 이십육 장을 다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 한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묵시를 밝히 아는 히스기야의 실 아래 하나님을 구하고 저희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뭐요? 형통케 하셨다. 그러니까 뭐요? 히스기야 왕이 구할 때는 형통케 해준다.
아멘.
우리가 뭐예요? 왜 구해요? 형통하려, 형통하려고. 왜 구해요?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책임을 지고 하나님 말씀에 사는 자는 하나님이 책임을 지고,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살지 않으면 책임 안 지지.
아멘. 아멘.
그래서 구하라는 거예요. 대상, 역대상 십육 장. 상해요 이제 상. 역대상 십육 장을 다 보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십육 장. 자, 역대상 십육 장 십 절을 봐요.
자, 십 절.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에 즐거울지어다. 여호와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을 져요. 보세요.
아멘.
하나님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왜? 자, 능력 받아야지.
아멘.
은사 받아야지. 예언 받아야지.
아멘.
성령 충만해야죠. 왜 그럴까요? 구하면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전부 구하고 하나님께 찾는 자는 쓰임을 받았어요.
아멘.
그러나 하나님 말씀 구하지도 않고 구했어도 뭘로? 말씀대로 안 사는 사람 다 버림을 당했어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 부족함이 없어요.
아멘. 아멘.
이걸 아시고 부족함 없을 사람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아멘. 아멘.
응.
아멘.
또 부족함 안 너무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아멘.
자, 오늘 그래서 이제 또 본문을 다 펴세요. 본문을, 본문을 다 펴요. 자, 본문을 피면 여기도 잘 나왔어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그를 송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여 송축 계속 계속. 내 영혼이 여호와로 자랑하니 곤고한 자가 그를 듣고 기뻐하리라. 하나님을 찾 기뻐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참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알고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미련하게 찾지 않는 사람 많아요. 예수를 믿어도 기도하는 사람 많아요. 하나님 찾지 않는 사람 많아요. 우리는 어떠냐?
아멘.
밥을 먹든 차든 뭐든 하나님을 영광 위해서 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을 져요. 자, 사절 뭐라고 했어요?
아멘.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다. 구하니까 모든 두려움에서 다 건져버리잖아요.
아멘. 아멘.
모든 두려움에서 얼마나 좋아요? 저희가 주를 앙모하고 광채를 입었으니 그 얼굴이 영영이 부끄럽지 않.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만나 부끄럽지 않게 해줘. 누가?
아멘.
하나님 만든 자.
아멘.
여러분, 우리 구해야죠. 오늘 그게 뭐야? 여호와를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어. 여러분, 예수님과 같이 동행했을 때 제자들이 부족함이 없을까요? 없잖아요. 왜 뭐였어요? 저녁 때가 됐는데 뭐하죠? 밥이 없어. 야, 뭐 가진 게 있느냐? 예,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오천 명, 그것도 아이 여자 말고 남자만 오천 명 먹이고 열두 박을 남겼잖아요. 이게 뭐야? 예수님 가는 데가 다 부족함 있어 없어? 없어. 그럼 뭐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느 그 기도원은 그 목사님이 그거 하면서 축복을 했어요. 기도를 했어요. 이 기도원에 쌀이 떨어지지 않고 나는 이 기도를 할 때까지 뭐냐 무상으로 그냥 밥을 다 주겠다고. 진짜 지금까지 그 기도원은 밥을 그냥 다 줘요. 네, 그 목사님이 능력도 많고 그래서 지금까지 밥도 다 주고 지금까지 다 무료 무료. 저 뭐 그거 안 받아요. 뭐 회비 일절 안 받아요. 멋있잖아요. 딱 한 번 첫날 예배 드릴 때 감사 한 번 해. 감사 한 번. 그거 알아. 걷지도 않아요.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딴 데 뭐 시간마다 다 감사하죠? 거기는 한 번 딱 해요. 첫날. 그리고 밥도 무상 그냥 줘. 잠자리도 그냥 줘. 다. 이게 뭐야? 자기가 선호한 대로 부족함 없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걸 알고 어, 우리도 하나님께 구하는 건 부족함이 없어요. 왜? 그럴 때 역사에 넘쳐버리지 뭐. 거기는 뭐, 뭐 돼지도 그냥 막 수련할 때는 돼지도 막 엄청나게 갖다 소도 갖다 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채워준다. 그 대신 하나도 퍼주지 못해요. 쌀 하나도 절대 나가지 못해요. 거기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난 들어서 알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육 절 뭐라 했어요? 육 절. 자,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곤고한 자가 뭐요? 어려운 자, 환난 있는 자가 부르짖더니 다 해결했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고 칠 절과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를 건져. 사자가 누구요? 하나님 천사예요. 천사. 천사가 진치고 건져버려요. 어? 사자. 하나님의 사자가 만군의 여호와에게 천사거든요. 사자. 구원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몸을 어디에 걸렸을 때 하나님이 보면 하나님이 건져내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오늘 목사님이 진짜 이건 싫어요. 이것도 막 붕괴를 하는데 갑자기 붕괴하다가 막 드르르르 그냥 다라다라다라 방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붕괴하다가 보니까 아니 저 목사님 왜 그러지? 깜짝 놀라잖아요. 근데 그 시간에 아들이, 둘째 아들이 전철 차 들어가지 않아 거기서 떨어진 거예요. 그럼 죽죠. 그게 그때 건져냈대 천사가. 그 얘기를 그 시간 실화예요. 갑자기 붕연이 막 갑자기 막 하는 거예요. 입에서 나온 거예요. 왜? 지금 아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지금 누굴 초청한 거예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음.
그래서 그 시간, 시간을 재보니 그 시간에 아들이 완전히 번쩍이 나왔대. 전철로 하는 그 얘기를 해서 간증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갑자기 막 와라라라 소리 날 때 이때 해야 돼요.
음.
이거 지금 생각에 또 나네. 남대문에서 시장에서 자기 남편이 경찰이에요. 그럼 다 문 열어놓고 구역예배 드려가지고. 그런데 구역예배 드려가지고 막 갑자기 구역예배 드리다가 막 방안에 다다다다다다 막 갑자기 나오니 이거는 지금 구역장인데 하다가 막 그런 기가 막히잖아. 그런데 그때 도둑놈이 들어왔대. 그래서 돈이 또 다 이게 도둑놈이 들어와서 이게 우리 모르잖아. 근데 내 속에는 성령께서 막 다라라 막 그러니까 도둑이 들어왔는데 다 빼들겠는데 그게만 안 건드렸대. 다 옷도 다 헐어놓고 다 했는데 그것만 돈을 하나도 덮어줘서 안 가져갔대. 그러니까 우리 그때 그 시간이 언제야? 드르르 방언이 나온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찬가지로 나올 때 해야지요. 이거 계속 이 얘기가 또 나오네. 간증이 계속. 어, 강원도에서 아, 해가 노을노을 이제 강원도 무섭잖아. 지금은 옛날이니까 오래전에 사십 년 전이겠지 뭐 지금. 그 무서운데 해가 너무 그 분명히 그 갈수고 차가 마차고 근데 오른 잡고 차를 탔어. 근데 막 이거 몇 번 한 것 같아요. 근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막 보니까 방언에서 뭐야? 통병이 나오니까 야 그때 목사님도 거기 있었죠. 그 목사님 이름 대도 되지 뭐. 그런데 목사님이 붕괴가려고 그러는데 아이고 미쳤어 저거. 어떻게 저기 여기서 방언하고 뚫라 그럴 때 다다다다 미쳤어. 운전자 아저씨 내려달라고. 밤 이제 껌껌하니까 내려달라니까 아 여기 내리면 큰일 나요. 내려달라고. 그러자마자 차가 부른 거예요. 다 걸려고. 이분은 살았지. 근데 목사님도 붕에 가는 목사님도 아까 뭐라고 했어? 아이고 예수 믿는 거 꼴도 자기는 방언도 못 받은 거야. 성령 못 받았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나도 안 다쳤대. 그래도 목사님 대걸려고 공부해도 안 되고 그때 붕에 그만두고 어, 무슨 기도원? 그 기도원을 가서 내가 무슨 응? 저분만 또 집사한테 못 하는데 내가 무슨 붕에 간다고 해서 성령을 받았대요. 가서.
어, 가서 성령 받고 어, 했다고 그 간증을 직접 들었어요. 그 목사 저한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갑자기 막 터지면 해야 돼요. 무슨 일이 있나 우리는 모르지만 누굴 알아? 성령을 알아. 성령을 알아. 여러분 가다가도 가지 마라 막 가지 마야 돼요. 가다가 뭐 또 가지 마. 또 그, 그, 그런 일이 계속 나오네. 미국에서 이것도 싫어해. 막 이제 우리 비행기 타고 어디 가는, 미국에서 미국 어디 가는 거야. 근데 막 한 사람이 막, 막 타다 보니까 다음 비행기가 있대요. 있는데 이거 안 가면 안 돼. 그 해달라는 거야. 아니, 내가 양보하자. 그런데 그 비행기가 가다가 전복돼서 그 사람은 살았어. 양보한 사람은. 얼마나 멋있어? 얼마나 멋있어? 이게 모든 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뭐야? 누굴 따라가야 돼? 성령의 인도 따라가야 돼. 성령의 인도 따라. 성령의 따라가야 돼. 가지 말라면 가지 마야 돼. 그냥 혼자 아라라라 아유 여기 가지 마요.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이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 바람이 이문을 불매 그 소리가 어디서 어디로 오지? 성령은 난 자는 다 이러하니라. 성령이라면 이러하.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돼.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이 지시를 해줘요. 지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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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얼마나 멋있어. 시작. 조승리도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우리 가져야 돼. 가져야 돼. 내가 개척하고 나서 어, 그때 전도사 때인데 일 학년 때인데 근데 그런 어, 한 청년이 왔었어요. 뭐 다 알아. 기가 막히더라고. 얼른 가라, 얼른 가라. 다. 그때 알, 생각이 나나 모르겠어요. 그 나, 남자 그래요. 다 마찬가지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인도를 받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성령 인도를 받아야 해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찾는 자는 뭐야? 부족함이 없어요. 하나님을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어요. 예수님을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어요. 성령님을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어요. 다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것도 알고 고난도 알고 다 알아. 그렇기 때문에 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지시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세밀하게 순종해야 돼요. 순종이 어려워요. 이거 순종, 하나님 순종하기 참 어려워요. 그러나 순종을 하면 복이라. 순종 안 하면 하나님은 그를 바로 안 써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성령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번쩍 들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성령 인도하는 받는 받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쓰임받, 성령 인도를 받아야 쓰임받는 거예요. 자, 우리 못 받았어요. 그런 걸 묵살했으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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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못 살아 이게 성령 거부입니다. 하나님 나보고 이렇게 해라 또 저렇게 해라 기도 아니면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했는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성령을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까? 아버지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원하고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이 말씀대로 주시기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 들어주시고 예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온전하게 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이룰 수 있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고 주의 영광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임할 수 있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시고 온전히 도와 주시옵시고 원하오니 이 시간에도 주여 역사해 주여 역사해 주시고 주여 역사해 주시고 주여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온전히 주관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원하오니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회개였습니다. 잘못 사는 거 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는 걸 믿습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아픈 자는 아픈 데 손을 씻고 마음에 소원이나 소 가슴에 손을 얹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지우지 말라 악한 년들아. 다시는 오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립나이다.